자, 이번 시간에는 T형 회로의 G 파라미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G 파라미터라고 하는 것은 임피던스 파라미터를 의미를 하죠. 자, 회로를 보시게 되면 E1, E2 뭐 똑같죠. I1도 똑같은데 4단자 정수에서 전류의 방향이 I2가 반대가 됩니다. 이거 여러분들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방향이 반대 방향이다. 자, 이때 기본식을 보면 E1은 G11 I1 플러스 G12 I2가 되고요. E2는 G21 I1 플러스 G22 I2가 되죠. 그럼 얘를 행렬식으로 나타내게 되면, 자, E1, E2는 자, 여기에서 G11, G12, G21, G22, I12가 되죠. I1, I2. 그래서 여기서 보시게 되면 전압은 임피던스 곱하기 전류의 꼴이다 라고 해서 이것을 우리는 임피던스 파라미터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T형 회로에서 G11, G12, G21, G22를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11은 I2가 0일 때 I1분의 E1이 되고요. 자, G12라고 하는 것은 I1이 0일 때 I2분의 E1이 됩니다. G21이라고 하는 것은 I2가 0일 때 I1분의 E2가 되고요. 자, G22라고 하는 것은 I1이 0일 때 I2분의 E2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첫 번째는 이제 I2가 0일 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2가 0이라고 하는 것은 자, 이쪽 회로에서 보시면 I2가 0이다. 여기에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그럼 G2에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라는 거기 때문에 얘는 의미가 없는 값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회로는 우리가 이렇게 그릴 수도 있겠다. 자, 여기가 G3고 여기가 G1, 여기는 E1, I1이 되고요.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E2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G11이라고 하는 것은 I1분의 E1입니다. I1분의 E1. 자, 이 회로를 보시게 되면 전류는 I1이라는 것이 이렇게 흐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때 E1은 전체 임피던스 G1 플러스 G3의 I1이라는 식이 됩니다. 여기에 흐르는 것도 I1이고 여기에 흐르는 것도 I1이죠. 자, 따라서 I1분의 E1이라고 하는 것은 G1 플러스 G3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G11은 G1 플러스 G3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G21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1분의 E2입니다. I1분의 E2. 자, I1분의 E2인데, 자, E2는 G3에 걸리는 전압이죠. 그래서 E2는 임피던스 곱하기 전류 I1 이게 되겠죠. G3에 I1이라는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따라서 이것을 I1분의 E2의 형태로 나타나게 되면 G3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G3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I1이 0일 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I1이 0이다. 마찬가지로 G1은 의미가 없는 그런 임피던스가 되겠죠. 회로를 다시 그려보게 되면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여기는 G3가 되고요. 여기는 E1, 여기는 E2가 되고 여기에 이제 G2가 있겠네요. 여기에 I2가 흐르게 됩니다. 자, 첫 번째로 G12는 I2분의 E1입니다. 그죠? I2분의 E1. 자, 여기에서 보면 회로의 전류가 이렇게 흐릅니다. 여긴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긴 I2가 이렇게 흐르겠네요. 자, 그러면 E1은 요 G3에 걸리는 전압이므로 G3 곱하기 I2가 됩니다. 알고 싶은 I2분의 E1이라고 하는 것은 G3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G12는 G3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G22를 보시면 G22는 I2분의 E2입니다. 보시다시피 E2는 G2, G3에 걸리는 전압이 되겠죠. 그래서 G2 플러스 G3에다가 I2를 곱한 값이 됩니다. 알고 싶은 I2분의 E2라는 값은 G2 플러스 G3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G22는 G2 플러스 G3가 되겠네요. G22는 G2 플러스 G3가 됩니다. 자, 여기에서 자, 임피던스 파라미터에서 중요한 것은 G12라는 값과 G21이라는 값은 같다. 그쵸? 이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 자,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G11은 G1 플러스 G3입니다. 요거란 얘기죠. 요것이 G11이라는 것이고, 자, G22는 G2 플러스 G3입니다. 요게 G2 플러스 G3가 얘가 G22다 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요 G3라고 하는 값이 G12, G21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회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유도를 하실 수 있고요. 만약에 유도가 안 되신다면 결과식이라도 암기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